어, 이천십일 년 신묘년에 사귀던 여자와 헤어졌다. 왜 헤어졌냐? 이때가 이제 오십구 세였단 말이에요. 헤어진 게. 그래서 이제 을묘대운은 이제 들어오기 전인데 을묘대운에 묘가 있고 세운에서 묘가 있죠. 그러면은 이때가 신묘년이 오십구 세고 대운은 오십칠 세 시작하니까 아, 보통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아, 이 묘대운이 을묘대운이 아, 동작을 하지 않는 거라고 보는 거죠. 왜냐하면 오십구 세니까 아니 아니 내가 말을 잘못했네. 에, 신묘 신묘대운이 오십 아니 신묘년이 오십구 세이니까 다시 끄자.